홈팀 지로나는 스투아니를 향한 포스트 플레이에 과도하게 의존하고 있다. 측면에서 올라오는 크로스가 반복되며 공격 패턴이 쉽게 읽히는 단점이 뚜렷하다. 아스프리아는 순간적인 스피드로 측면을 흔들지만 지원 타이밍이 늦어 고립되는 장면이 잦다. 이반 마르틴은 중원에서 빌드업과 패스 연결을 맡지만 상대가 라인을 낮추면 영향력이 줄어든다. 그래서 공격 전개가 단순해지는 경우가 많고 후반 교체 카드 역시 경기 흐름을 뒤집을 파괴력을 보여주지 못한다. 특히 수비 전환 과정에서 라인이 무너지면 불필요한 실점을 내줄 위험까지 안고 있다. 원정팀 레반테는 로저브루게의 인버티드 돌파를 주된 무기로 삼는다. 하지만 중앙으로 좁혀 들어오는 루트가 단조로워 상대 수비가 대비하기 쉽다. 이반 로메로가 제공권에서 강점을 보이지만 주변 지원이 더뎌서 혼자서 버티는 시간이 길어진다. 파블로 마르티네즈는 중원에서 템포를 조율하지만 빠른 전환이 어렵고 공격 전개가 느려진다. 결국 공격 루트가 단절되는 경우가 많으며 후반 교체 자원도 경기 판도를 흔들 힘이 부족하다. 특히 원정 경기에서는 압박 강도가 낮아지고 뒷공간이 노출되는 장면도 적지 않다. 지로나와 레반테 모두 단조로운 전술과 예측 가능한 공격 루트로 인해 상대 수비를 뚫기 어렵다. 후반으로 갈수록 교체 자원의 한계와 체력 저하가 겹치며 답답한 흐름 속에서 무승부 가능성이 높다. 결국 이 매치는 전술적 다양성 부족이 드러나는 루즈한 무승부 시나리오로 귀결될 것이다. 홈팀 볼로냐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임모빌레는 여전히 제공권과 문전 움직임에서 위협적인 자원으로 자리 잡고 있다. 오르솔리니는 하프스페이스 돌파와 컷인 이후의 슈팅에서 날카로운 무기를 보여주며 상대 포백을 지속적으로 흔들어낼 수 있다. 오드가르드는 이선에서 볼을 전진시키며 박스 근처에서 패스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내는 playmaking이 돋보인다. 특히 교체 자원의 깊이에서 볼로냐가 우위를 점하고 있어 경기 후반에도 에너지와 공격 강도를 유지할 수 있다. 그래서 경기 전체의 템포가 떨어질수록 볼로냐 쪽이 더 많은 득점 기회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원정팀 제노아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콜롬보는 제공권 경합과 문전 움직임에서 존재감을 발휘하지만 고립되는 시간이 길어지면 파괴력이 줄어든다. 그랜베크는 박스 투 박스 전환 속도가 강점이나 압박 강도가 강할 때는 볼 간수가 흔들리는 장면이 잦다. 스탄치우는 세트피스 상황에서 날카로운 킥을 공급할 수 있으나 빌드업에서 전개 속도가 느려 템포가 끊기곤 한다. 무엇보다 제노아의 포백은 측면 커버에서 불안한 장면을 자주 노출하고 있어 오르솔리니의 돌파에 크게 흔들릴 수 있다. 교체 카드의 다양성이 부족해 후반부에 대처할 자원이 떨어진다는 점도 약점으로 작용한다. 볼로냐는 측면 돌파와 교체 전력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다. 반면 제노아는 포백의 커버 불안과 전개 속도 저하가 발목을 잡고 있다. 이번 경기는 전술적 균형과 경기 운영에서 우세한 볼로냐가 홈팬들 앞에서 승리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크다.
홈팀 브레멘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그릴은 후방에서 안정적인 볼 전환을 책임지며 중원의 템포를 조율한다. 은진마는 측면에서 스피드를 활용한 돌파로 상대 수비를 흔들고 크로스를 통해 전방에 활력을 불어넣는다. 슈미트는 전형적인 박스투박스 자원으로 왕성한 활동량을 바탕으로 수비와 공격을 오가며 전방 자원들에게 정확한 패스를 연결한다. 특히 슈미트가 하프스페이스에서 찔러주는 전진 패스는 상대 포백을 무너뜨리는 핵심 루트가 된다. 브레멘은 이러한 연계를 통해 경기 초반부터 주도권을 가져올 가능성이 크다. 원정팀 프라이부르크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휠러는 제공권과 몸싸움에서 강점을 보이지만 고립될 경우 활동 반경이 줄어든다. 그리포는 왼쪽 측면에서 킥 능력을 바탕으로 세트피스와 크로스로 득점을 창출할 수 있는 무기다. 에게슈타인은 중원에서 왕성한 활동량을 보여주지만 압박이 강해질 경우 전개 과정에서 미스가 발생한다. 프라이부르크는 안정적인 라인 유지에 집중하지만 전방 압박에 시달리면 뒷공간이 쉽게 노출되는 약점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후반 체력 저하가 겹칠 경우 경기 흐름을 내주기 쉽다. 브레멘은 슈미트의 박스투박스 활약을 중심으로 은진마와 그릴이 맞물리며 공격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다. 프라이부르크는 그리포의 세트피스와 휠러의 제공권에 기대지만 전체적인 전개에서 압박을 버티기 어렵다. 결국 홈에서의 압박 강도와 전방 연계 속도에서 차이를 보여줄 브레멘이 유리한 승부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홈팀 아우크스부르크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퀘미르는 제공권과 포스트 플레이에 강점을 지녀 전방에서 공중전 우위를 가져온다. 야키치는 중원에서 강한 압박과 수비 커버뿐 아니라 순간적인 전진 패스로 흐름을 바꾸는 능력을 갖췄다. 페라우어는 측면에서 왕성한 활동량을 기반으로 전환 속도를 높이며 때로는 날카로운 크로스로 득점 기회를 창출한다. 특히 아우크스부르크는 좁은 간격 유지와 빠른 역습을 바탕으로 상대를 흔들어내며 홈에서의 공격 템포가 한층 더 날카로워진다. 최근에는 세트피스에서도 집중력이 높아지면서 다양한 득점 루트를 동시에 확보하고 있다는 점이 큰 무기다. 원정팀 마인츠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흘러바흐는 전방에서 공간을 공략하며 제공권을 살린다. 시브는 중원에서 볼 간수와 템포 조율에 능하지만 강한 압박을 받으면 전진 속도가 급격히 떨어진다. 이재성의 햄스트링 부상은 중원의 연계와 전방 침투 옵션이 사라진 치명적인 손실이다. 그 결과 마인츠는 공격 전환에서 날카로움이 줄어들고 단순한 롱볼 의존도가 커져 상대 수비진에게 읽히기 쉽다. 특히 원정 경기에서는 수비 집중력이 후반에 흔들리는 장면이 잦아 이번 경기에서도 약점이 노출될 가능성이 높다. 아우크스부르크는 제공권과 압박 전술을 기반으로 상대를 흔드는 데 능하고 홈 경기에서 더욱 날카로운 패턴을 보여준다. 반면 마인츠는 이재성의 부재와 후반 집중력 저하로 약점을 드러낼 수밖에 없다. 결국 이 경기는 아우크스부르크가 승리를 통해 홈팬들에게 확실한 자신감을 안겨줄 가능성이 크다.
홈팀 호펜하임 포메이션은 사 삼 삼이며 램펄은 좌측에서 폭발적인 스피드를 바탕으로 빠른 돌파를 시도하지만 마무리 선택지의 한계가 크다. 아슬라니는 중원에서 패스 전개와 압박 회피 능력을 보여주지만 강한 압박 앞에서는 흔들리며 볼 간수가 불안정하다. 아부둘라우는 전방에서 제공권은 있지만 순간적인 움직임이 단조로워 중앙 수비수들에게 쉽게 봉쇄당할 수 있다. 호펜하임은 전체적으로 빌드업 속도는 빠르지 않으며 전환 과정에서 볼을 잃는 순간 수비 라인이 흔들리는 장면이 반복된다. 특히 포백 조직은 상대가 빠르게 종적 침투를 가져가면 간격 유지가 무너지고 뒷공간을 내주는 약점이 크다. 원정팀 바이에른 뮌헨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올리세는 이선에서 종적인 침투 패턴으로 박스 안에 파고들며 수비 뒷공간을 무너뜨린다. 순간적으로 측면에서 중앙으로 들어오는 움직임은 상대 수비 라인의 시선을 분산시키는 강력한 무기다. 케인은 골 결정력이 매우 뛰어나며 제공권과 문전 움직임을 모두 겸비해 박스 안에서 언제든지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다. 고레츠카는 중원에서 왕성한 활동량과 강한 압박을 통해 세컨드볼 회수와 전환 플레이에 힘을 보탠다. 바이에른은 전방 압박과 템포 전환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보이며 짧은 시간 안에 다득점 양상을 만들 수 있는 구조다. 바이에른 뮌헨은 올리세의 종적 침투와 케인의 마무리를 앞세워 언제든지 다득점을 노릴 수 있다. 고레츠카의 중원 압박까지 더해지면 경기 흐름은 뮌헨 쪽으로 빠르게 기울 것이다. 반면 호펜하임은 포백 라인의 불안정과 전환 속도 부족으로 버티기 힘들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바이에른 뮌헨이 원정에서 강력한 공격력을 앞세워 승리를 챙길 가능성이 높다. 홈팀 함부르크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공격 전환 시 폭넓은 움직임으로 상대를 흔드는 패턴을 구사한다. 퀘니히스되르퍼는 전방에서 왕성한 활동량과 폭발적인 돌파로 상대 수비를 끊임없이 압박한다. 레식 렐레시트는 중원에서 템포를 조율하며 전환 시 정확한 전진 패스로 공격의 연결고리 역할을 한다. 렘베르크는 제공권과 연계 능력을 바탕으로 박스 안에서 득점 기회를 마무리할 수 있는 카드다. 특히 홈에서 강한 동기부여가 더해지면서 선수들의 전방 압박 강도와 전환 속도는 더욱 날카로워질 전망이다. 그래서 함부르크는 후반까지 흔들림 없는 집중력을 유지하며 승리를 노릴 수 있다. 원정팀 하이덴하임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안정적인 수비 블록을 중심으로 경기를 풀어나간다. 지브지바제는 최전방에서 몸싸움과 제공권으로 기회를 노리지만 발밑 기술에서 기복이 있다. 레오 시엔자는 중원에서 왕성한 활동량을 보여주지만 압박을 받을 때 전개가 단조로워진다. 도어시는 빌드업에서 패스 능력이 돋보이지만 강한 압박을 만나면 실수가 잦다. 전체적으로 수비와 미드필더 간격이 벌어지는 순간 수비 블록이 쉽게 흔들릴 수 있다. 그래서 원정에서는 공격 완성도가 떨어지고 수세적인 흐름으로 몰릴 가능성이 크다. 함부르크는 홈에서 강한 동기부여와 전술적 응집력을 동시에 보여줄 수 있다.
퀘니히스되르퍼의 돌파와 렘베르크의 제공권, 렐레시트의 전개까지 삼각조합이 경기 흐름을 지배한다. 반면 하이덴하임은 원정에서 단조로운 전개와 간격 관리 문제로 인해 버티기 쉽지 않다. 그래서 이 경기는 함부르크가 간절한 의지를 증명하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